까라tv 뉴스입니다. 까라TV는 평등사상을 바탕으로 교육 불평등을 타파하고 시민의 한 사람으로 평등교육 실현에 기여함을 목적으로 합니다. 정권이 바뀔 때마다 정권의 입맛에 맞게 이리저리 손을 대 교육정책이 누더기가 되었습니다. 백년대계가 아니라 조삼모사입니다. 경쟁은 점점 심해지고 아이들은 그 경쟁 속에서 어둠을 헤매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정치권 그 누구 하나 제대로 교육정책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스스로 민주다, 진보다, 촛불이다 칭하는 서울시교육청에서 차마 입에 올리기도 부끄러운 일이 벌어졌습니다. 2019년 7월 16자 한겨레신문은 서울시교육청이 아가리 닥쳐 입에 달고 산 기억중학교 보건교사에 대해 조사 착수하였다고 밝혔습니다. 서울시교육청 상세한 폭언 내용 적힌 학생들 진술서 확보에 인권침해로 결론 서면 경고를 권고할 예정이라 합니다. 한겨레신문은 서울 한 공립중학교의 교사가 수업 시간에 학생들에게 지속해서 폭언을 했다고 학생들은 학교 성적에 지장 갈까 말 못했다 하였습니다. 서울시교육청 학생인권교육센터 관계자는 지난달 26일부터 기억중학교 하나목의 교사의 학생 인권침해 민원에 대해 조사를 시작했다며 학생들이 제출한 진술서 등의 내용을 종합하면 기억중학교 한 아무개 교사는 수업 중에 학생들에게 아가리 닥쳐, 개X, XX년, XX새끼, 짐승보다 못한 놈 등의 폭언을 했습니다. 개X는 개년인가? XX년은 시발년, XX 새끼는 돼지새끼, 존나 새끼 아녀, LI. 나 뜨거워 말로 전하기조차 민망스럽습니다. 학생들은 해당 교사가 수업 시간에 지속해서 심한 욕설을 했다고 주장했습니다. 한 학생은 살짝 웃었는데 갑자기 선생님이 나 화났는데 웃어, X년아 왜 웃어라며 때릴 것 같은 몸짓을 하고 확 쳐 때려버리고 싶나라고 말했다며 어떻게 이런 사람이 교사가 되었지? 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진술했습니다. 또 다른 학생은 나도 가족 안에선 귀한 딸인데 남한테 심지어 학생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하는 선생님으로부터 이런 모욕적인 말을 들었다는 게 너무 화가 난다며 정말 입에 담기도 힘든 말을 했는데 선생님이라는 이유 하나 때문에 반박할 수 없어 힘들었다고 진술서에 적었습니다. 진술서에는 선생님이 계속 욕을 해서 친구들이 더 그 교사 수업 과목까지 싫어하게 됐고 욕을 모르던 친구도 욕을 더 하는 계기가 된 것 같다는 내용도 있었답니다. 한 교사는 학생들뿐 아니라 학생들의 부모를 상대로 한 폭언도 서슴지 않았고 가정교육을 어떻게 받았냐? 너희 부모님은 너희를 어떻게 가르쳤니 등의 폭언을 일삼고 부모가 군인인 아이 앞에서 군인 욕을 하기도 했답니다. 이런 인간을 개머리판으로 꽉 어휴. 기억중학교의 1에서 3학년 재학생들은 한 교사의 폭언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.
학생들은 한겨레와의 인터뷰에서 올해도 여전히 아이들의 수업 시간을 떠들거나 장난을 쳤을 때 한 교사로부터 개돼지만도 못한 놈, 아가리 닥쳐 등 욕설을 들었다고 털어냈습니다. 과자를 먹다 걸린 여학생들을 앞으로 불러다 얼굴 위에 남은 과자들을 뿌리고 수업 시간 중 가루를 치우게 했다고 증언한 학생도 있었습니다. 한 학생은 욕설을 들으면서 이런 선생님이 왜 교사지라는 생각을 했고 학교에 가기 싫을 정도였다며 담임 선생님이나 교감 선생님께 이야기하고 싶었지만 알려지면 성적에 지장이 갈까봐 말할 수 없었다며 조심스레 입장을 밝혔답니다. 기억중학교 학부모는 지난해 딸이 한 교사로부터 아가리 닥쳐라는 말을 들었다고 제게 이야기했을 때는 너희가 뭘 잘못했어라고 넘어갔는데 두 번이 되고 세 번이 되면서 이분은 습관이구나 생각했다며 당시 기억중학교 교감에게 전화했지만 아이가 2학년이 되고 교사의 폭언은 해결되지 않았고 아이들이 점점 상황에 익숙해져 저항이나 문제 제기를 포기해버린 것이 마음이 아팠다고 밝혔습니다. 동료 교사들 역시 한 교사의 폭언이 심각하다고 지적했답니다. 한 교사와 함께 근무했던 김아무개 교사는 아이들이 지속해서 찾아와 한 교사의 수업 시간에 있었던 일에 대해 하소연했다며 당시 폭언을 들은 아이들은 충격을 받아 다음 수업 시간까지 울거나 점심도 먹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. 박아무개 교사 역시 10년 전께 한 교사가 중학생들에게 니 애비 애미들은 뭐하는 XX들이길래 자식 새끼 노트 하나도 못 사주냐? 필요하면 나한테 와라는 부모님 비하 발언을 했고 발언을 들은 학생들이 집단으로 울면서 교무실로 찾아와 그럼 노트를 달라며 단체로 줄을 서는 등 항의성 행동을 하기도 했다고 당시 상황을 설명했습니다. 박 교사는 이어 당시 아이들의 진술서가 교장에게 전달돼 이후 한 교사가 아이들에게 사과하고 끝난 줄 알았는데 기억 중에서 같은 일이 또 반복되고 있는 거더라고 덧붙였답니다. 지버릇 개주나? 특히 한 교사가 이르면 올 9월, 늦어도 내년 3월이면 교감 승진이 예정됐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기억중학교 학생들과 학부모, 동료 교사들이 크게 반발하고 있답니다. 기억중학교 교장은 한 교사가 일부 오해를 살만한 잘못된 행동을 했다는 것은 인정하지만 진정이 접수된 게 모두 사실은 아니고 억울하다는 입장이다며 교사가 잘못했으면 적절한 조처를 할 것이라고 답변했답니다. 교장 선생님, 학교장 경고로 끝날 일이 아니죠. 그 아이들은 얼마나 고통 속에서 살았는지 생각해 보셨나요?
도대체 교장 선생님은 교사를 위해 교장으로 있으신 겁니까? 아이들을 위해 있는 것입니까? 한 교사는 한겨레가 여러 차례 전화통화를 시도했지만 연락에 응하지 않았답니다. 무슨 낯짝으로 나서겠어요? 벼룩도 낯짝이 있다는데. 학생인권교육센터 관계자는 한 교사가 불특정 학생을 대상으로 아가리 닥쳐, 지랄 등의 발언을 한 사실은 인정했지만 특정 학생을 대상으로 한 그 외 발언은 기억에 없다고 해명했다고 설명했답니다. 센터는 한 교사가 인정한 발언만으로 학생 인권 침해에 해당한다고 판단하고 인권교육 등 재발방지 대책 마련, 신분상 조치로 교장 서면 경고 등이 담긴 권고문을 기역중학교에 보낼 예정이랍니다. 서울시교육청 학생인권교육센터는 학생인권 옹호센터인가요? 교사교권 옹호센터인가요? 이게 교사의 권리라면 고삐 풀린 망아지는 천사이겠네요. 이상 까라TV에서 알려드렸습니다.